자, 58번 문제 봐봅시다. 자, 정삼각형 ABC가 있고요. 그리고 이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2라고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때 PQ의 길이를 X라고 잡재요. X라고 잡았을 때, 자, AQ제곱 더하기 BQ제곱 더하기 CQ제곱에 X는 A에서 최소값을 가질 때 얘를 구하라는 뜻이고요. 자, 그러면 요거를 식으로 표현을 해야 되죠. 자, 그러면 일단은 얘가 2대 1대 루트 3이니까 요 길이는 1이라는 걸 알고요. 그 다음에 요 길이가 루트 3에다가 x를 뺀 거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식을 세워보면은 AQ 제곱이니까 요거 제곱하면 돼요. 자, 그래서 루트 3에 마이너스 x의 제곱이 되고요. 자, 그 뒤를 봐본다면 이게 여기가 이제 수직 이등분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BQC도 이등변 삼각형이 되거든요. 그래서 BQ의 길이와 CQ의 길이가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 두 녀석은 똑같은 거니까 두 배의 BQ의 제곱으로 고칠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여기서의 BQ의 제곱은요, 피타고라스 성질에 의해서 자, 1의 제곱 더하기 x제곱이죠. 즉 얘는 x제곱 더하기 1의 제곱이니까 그냥 1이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 녀석을 우리가 함수라고 생각을 하고 이 2차 함수의 최소값을 구하면 됩니다. 그래서 x의 범위는 당연히 이제 0부터 루트 3 사이가 되는 거고요. 자, 이거 그럼 전개를 해본다면 이거 전개하면은 x제곱에 마이너스 2 루트 3에 x에 플러스 3이 되고요. 그 다음에 그 뒤에는 2x제곱에 플러스 2가 되죠. 자, 그래서 조금 더 정리를 해보면 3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 루트 3에 x에 플러스 5가 돼요. 자, 그럼 얘는 아래로 볼록 2차 함수가 되고요. 자, 축을 구하면 됩니다. 자, 축 구하면은요, 축은 3분의 루트 3이 나와요. 자, 그래서 3분의 루트 3 이 범위 안에 들어있고요. 그리고 이 지점에서 최소값을 갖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small a는 3분의 루트 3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. 자, 이제 얘를 여기다 대입하면 최대값이 나오죠. 자, 그러면 최소값이죠. 최소값이 나옵니다. 최소값 m을 구해보면 얘 대입해서 제곱하면은 3 곱하기 9분의 3 약분해서 3분의 1이에요. 마이너스 2 루트 3에다가 곱하기 3분의 루트 3 플러스 5가 됩니다. 자, 지금 이 앞에는 1이고요. 이거 곱하면 3이고 약분되니까 마이너스 2에 더하기 5가 되죠. 그러니까 결과는 4가 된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a분의 m을 구하면 됩니다. 자, 그럼 얘는 m 곱하기 a분의 1을 뜻하게 되는 거니까 4에다가 자, a분의 1 역수 구해볼게요. 자, a분의 1 역수 구하면은 얘가 루트의 3분의 3이 되고요. 간단하게 루트 3이 됩니다. 제가 정답은 4 루트 3이 답이 되는 거예요.